뭐야.
배고픈 시간 아니니?
형이 사야지.
오늘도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
AI야? 왜 내 질문에 대답을 안 해?
준비된 대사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오늘도 점심을 얻어 먹어야 되는데 내 돈으로 먹기가 싫어.
네.
여기까지 딱 준비된 대사.
<laughs> 밥을 사라고.
밥을 안 사지.
왜?
밥 사면 나 이미지 바뀌어가지고 사람들이 구독 해제해요.
형 이미지랑 내 밥이랑 상관없지.
그래서 네 밥은 먹을 거야. 근데 내가 안 사고 남이 사게 할 거야. 또 이렇다면 또 뭐 추악하네 뭐네라고 하겠죠? 아니야. 공공정정 당당하게 게임으로 승부를 해서 밥을 얻어 먹을 거야.
어떤 게임 하려고?
이 신발을 던져서 이 똑바로 이렇게 서면 이기는 거야.
뭐야?
이렇게.
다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인터넷에서 나올 땐 이거 아닌데? 이 신발은 안 되나 보다.
Hi.
또 촬영하네 이 사람.
이 정도면 너도 그냥 적응하는 게 낫지 않니?
왜 자꾸 불러요?
불러도 너무 너도 웃기다. 야,
맨날 화내면서 맨날 나와.
배고프지?
예. 오늘은 어떤 재밌는 일이 시작될까?
내기를 합시다. 밥 내기.
잠시만요. 안 하겠습니다. 뭔가 꼬롬합니다 벌써.
이상한 내기 아니야. 무슨 첫 번째 판 내기는 뭐냐면 신발 던져서 신발 이렇게 딱 제대로 서면 이기는 거야.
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데.
아, 뭐 봐봐 뭐 조작했나 봐봐.
아 씨발 더러워.
어?
오케이.
그러면 뭐 이상한 거나 막 그런 거 아니잖아. 공공정정 당당하게 하잖아.
공공정정 당당하게라는 말이 있나?
공공장소에서 정정당당한 게임이잖아.
그래도 이건 못 내긴데요.
밥 뒤집어지거나 끝나는 거야.
바로 밥? 오케이. 아니 내가 먼저 할게요.
자기 키만큼 던지기.
이렇게.
어. 나 이렇게 던져 상관없지? 아, 그렇게 의심스럽게 보지 마.
오케이. 하세요.
갑니다. 짜잔. 아, 1대0.
아, 지형을 바꿀게요. 여기가 내가 볼 때 좀 고산지대라. 할게요. 오! 나이스!
오! 오! 나이스. 게임 끝. 밥 사.
왜 게임 끝이에요?
왜? 이겼잖아. 아까 하나 1대0. 여기서 1대1이니까 2대1.
이건 무승부죠.
아, 그 전에 내가 이겼잖아. 그 전에 한 거 뭐야?
아, 씨발, 안 해.
아니, 져놓고?
와. 나야.
아니야.
나야. 야, 밥 먹으러 가자.
트윙 영상 보시면은 한 달에 40만 원 버는데
여기 월세가 50인데?
마이너스 10이야?
바닥에 남게 생겼어요 지금. 내가 져가지고 하는 게 맞긴 한데 선배님이 또 후배 또 사정 봐주시면은 그래야 선배님 이미지도 좋아지고.
후배 위하는 선배가 돼야지.
예.
돈이 없던 뭔 상관이야.
예.
네가 40을 벌든 50을 벌든 뭔 상관이냐. 내기 졌으면 상하지. 야, 이렇게 약하게 자랐어?
약하게 안 자랐는데 집에 갈게요. 오늘 기분이 안 좋다 내가.
다음 게임 안 해?
드라마만 볼게요.
좀비 게임.
좀비 게임? 눈 가리고 잡는 거?
눈 가리면 안 돼. 밑으로 이렇게 막 빛이 보여서 그래서 잡을 수가 있대. 우리 꼼수 다 빼자고. 아예 불 다 끄자고.
불을 어디서 닦어?
연습실을 가자.
좀비 게임은 그럼 뭘 걸고 하신 걸까요?
우선 가면서 생각해보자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체육 최대 엘리트
최후가 뭐야? 한번 그 해명해봐.
체육대라고 하려다가 절어가지고 최대라고 한 거예요.
들었으면 혓바닥 한 대 때려. 내가 천안 좀비 좀 하거든.
천안 좀비 좀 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? 해명하세요.
좀비 게임 좀 한다는 건데 완전히 빛을 차단하고 안대를 끼면 밑에가 살짝 보일 수 있으니까 아예 빛을 차단하고 좀비 게임을 진짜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까맣게 칠하게 된 연습실밖에 없다.
아, 알았다고요.
내가 술래일 때, 근데 여기서는 소리를 들을 수 있잖아. 귀마개를 끼고 그 사람이 몇 초 동안 이 시간을 재는 거야.
몇 초 안에 누가 제일 빨리 잡히는지.
10초로 눈 감고 세는 거야, 귀 끼고. 아예 깜깜하지?
아예 안 보이네.
봐봐, 카메라 아예 보여?
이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이거 뭔 얘긴데요, 이거?
커피?
커피?
공평하지?
오케이! 낄게요.
아. 아이씨.
1, 2, 3, 4, 9, 10, 100.
눈 감아야지.
됐어요?
아.
간다. 있어! 아, 못 움직이겠어, 무서워서.
여기 잘 쓰면, 와, 심장 터질 것 같아. 1분 10초.
오케이.
총 70초 남았다. 그럼 내가 70초 안에 너 찾으면 내가 이기는 거야.
오케이. 해보면 알겠지만 아무것도 안 보여.
아, 오케이. 10, 4, 1, 2, 9, 10. 찾는다. 우와, 아무것도 안 보이네? 뭐야? 어딨어? 이 새끼. 어이,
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
불 켜! 불 켜!
뭐야
예!
뭐야 이게?
너 1분 아니었죠?
아니긴 해.
예! 제가 이겼습니다.
뭐예요, 이거?
뭐야 이거? 제이포 워터빔 전동물총이네?
뭐라고?
제이포 워터빔 전동물총이잖아?
장비를 뺀 게 어딨어요?
근데 왜 안 써, 쓰지?
아니, 뭐 아까 뭐 불빛 나던데? 뭐야 이거? 뭔데 이게?
제이포 워터빔 전동물총 광고입니다!
전 못 삽니다, 이거.
아, 내가 이겼잖아. 졌어?
형이 더 빨리 찾긴 했어.
어, 내가 빨랐잖아. 야, 내 제이포 워터빔 전동 물총 때문에 빨리 찾았잖아.
물총 이름을 자꾸 full name으로 얘기를 하네.
여러분, 날씨가 점점 더워지죠? 이 더운 계절은 뭐가 필요할까요? 바로 이 물총이죠. 좀 있으면 워터밤의 축제가 아니겠습니까?
아니, 그럼 나한테 물총을 주던가.
얘기를 했어야지. 여러분, 아까 보이시다시피 이 앞에 물발사 동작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 LED 불빛을 내면서 물총을 쏘는 게 바로 이 제이포 워터빔 전동 물총이라는 거죠.
아니, 좀비 게임 하는데 이걸 왜 쓰냐고요, 내 말은.
좀비 잡을 때 총 안 쏴?
아, 오케이. 뭐, 그건 그거고.
그건 그거고 내 멘트 이어서 할게요. 이 앞에 이게 소음기가 있어요. 이 소음기 충전을 해서 이렇게 낀 다음에 쏘면 아까처럼 이렇게 불빛과 물총이 나간다는 거죠.
근데 이거 이쁘긴 하다.
KC 인증마크가 있는 제이포 워터빔 전동 물총입니다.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이 드라이버 보이시죠? 여기에 배터리가 탈부착이 되어 있어요. 이중 구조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전혀 물에 대한 안전함이 있다. 절대 사고 날 일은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물총 싸움 어릴 때 한 번씩 해봤죠?
네.
가장 큰 단점이 뭐예요?
물을 채우러 간다?
너 멘트 준비되어 있다. 이렇게 500ml 물통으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 다 썼다. 그럼 주머니에 꺼내 500ml 물통을.
총알이 무제한이다.
그렇지. 이렇게 껴. 이 통만 있으면 물 그냥 수돗물 넣어서 끼면 되잖아. 이렇게 아이디어 좋은 불빛도 나오는 제이포 워터빔 전동 물총. 바로 구입하고 싶으신 분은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
끝났어?
아니, 멘트 끝났습니다.
네, 뭐 잘 들었고요.
예.
커피는 일단 못 삽니다.
왜?
유지 그만 부리시고.
자,
뭐요?
가격 봐봐.
이거요?
29,900원이지. 커피 한 잔 많이 잡아야 5,000원이지. 이거 너 줄게. 그럼 네가 19,900원 이득 아니야?
아니, 일단 줘봐요.
사야 줄 거야, 나는.
일단 오케이. 이쁘네, 이거.
커피 사?
계속해요!
오케이. 5개 더 있습니다. 커피와 밥을 진짜 먹는구나. 어때? 따라하니까 밥이랑 커피 그냥 들어오잖아. 나랑 따라다니면 굶을 일이 없다니까?
또 뭐 있나?
뭐 있지? 자, 마지막 내기입니다. 이건 진짜 공평한 거야. 내가 쇼츠를 업로드할 거야. 이 조회수가 몇 나오나?
시간은
하루 내 이 시간에 과연 조회수가 얼마나 될까? 나는 이거 솔직히 말할게. 난 50만 이상이야.
다 올려가지고 50만 나오잖아요? 라이브 방송 한번 나가드릴게요.
100만에 라이브 한번 나오고 내 영상 또 한번 나오기.
오케이?
난 날 믿어.
조회수를 뭐라고? 평균적인
4900, 4300, 5800.
양심껏 할게. 70만.
2500회? 내가 이기면 내일 라이브 나오시고, 그리고 제 거 편집 하나 하세요.
라이브 왜 하냐?
저 저번에 나한테 시청자 따여가지고 올린 거예요?
지금 올리는 거야.
오케이? 하루? 24시간? 내일 2시 반?
내일 2시 반.
오케이.
뭐 업로드 됐어요. 정확히 다음날 이 시간에 난 70만.
네. 난 2500회.
난 이렇게 무시를 해.
70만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안 돼요. 당신 최근 영상 20개를 합쳐도 70만이 안 될 텐데.
그건 맞아. 그건 맞는데
정신 제 거 편집할 준비나 하세요. 일단 보낼게요.
다 방법이 있습니다. 4,900이잖아요. 이것도 100만으로 만들 수 있어요.
뭐야 이게?
뭐 하는 거야?
섹시하지?
뭐 이제 컴퓨터 해킹까지 하는 거야?
100만 이렇게 바꿔 하고 닫어. 그러면 얼마나 돼 있죠? 조회수 100만이 됐죠?
헐.
200만 구독자 될 수 있어요. 바꾸고 201만 구독자가 돼 있죠.
말이 돼 이게?
골드버튼 이제 신청만 뭐 시간 문제야.
불법이잖아.
불법은 아니야. 진짜 실질적으로 바뀐 건 아닙니다. 이렇게 새로 고침을 뒤로 가서 하면 다시 바뀌어 있죠. 방금 올린 건 조회수 2회.
새로 고침만 안 하면?
그쵸, 그쵸.
왔다 왔다.
왜 이렇게 여유 있어 보이냐?
어이 패잔병.
해장병? 아직 30분 남았어요.
제가 자기 전에 4천 정도인 걸 확인하고 조회수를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.
400도 잘 나온 거잖아. 아직 모르는 거야. 30분 남았어.
지금 패배를 인정하시면 제가 뭐 라이브 방송 조금만 하고 편집 같은 거 제가 뭐 봐드릴 수도 있으니까 또.
30분 남았으니까 기다리세요, 저.
아, 갑자기 좀 올랐네.
봐봐. 2.5만이 됐잖아, 그래도.
아, 갑자기 어느 순간 팍 오르는 시점이 있어요.
아까 10분 전에 6천 얼마였잖아.
예.
2.5만 이제 알고리즘 받았다는 거. 이제 쑥쑥 올라간다는 거.
근데 지금 이제 20분도 안 남았거든요? 그냥 70만까지 67.5만이 남았는데 터무니없으니까 그냥
<laughs> 안 돼. 기다려. 무조건 오르니까.
안 된다니까. 뭔 소리 하는 거야, 자꾸.
야, 봐봐.
헐.
18만 됐어. 뭘? 70만 충분해.
아니, 갑자기 18만이에요? 10분 사이에?
시간 딱 이제 3분 남았어.
최근까지 제일 잘 나온 거 아니야, 이거?
응, 잘 나올 것 같으니까 내가 내기를 한 거야.
그치만 이제 5분도 안 남았기 때문에 5분 동안은 50만이 오를 가능성이 제로죠, 도징징 채널에서는.
저 30분까지나 35분까지만.
왜요?
아, 솔직히 숫자 네가 이길만 하잖아. 어떻게 8분 만에 70만이 넘어.
풀리나 봐?
35분 이제 더 이상 안 돼요. 자, 헉!
자, 우선은 시간은 여기 36분 됐습니다.
네, 지났어요. 1분 봐드릴게요.
우선 이것만 보여줄게. 우선 구독자가 늘었어, 그 사이에.
뭐야?
17만 2천 된 거 인정하나?
갑자기 3만이 늘었어요?
알고리즘 받은 거야. 아니, 내가 이거 구글 어떻게 뭐 해킹할 수가 없잖아. 이거.
일단 조회수 까봐요.
뜨르드 뜨르드 뜬딴딴 뜬딴딴 97만에?
뭐야? 아니, 어떻게?
뭘 어떻게 알고리즘 받은 거지?
아니, 뭐야? 근데 97만인데 왜 좋아요랑 댓글이 없는데?
아, 사람들이 안 달았나 보지. 오케이, 그러면 네가 이거 안 속을 수 있으니까 스튜디오에 있는 걸로 보여줄게. 17만 2,369명 보여?
야, 진짜 늘었네?
그러면 내 컴퓨터 뭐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공평하게 보자고. 일로 와봐. 인정? 조회수 97만. 인정? 너 라이브 나와야 돼. 아, 졌잖아.
인정해야지.
에, 뭐, 졌긴 졌는데.
라이브 나올 약속대로 다 계약이 돼 있고.
에, 나갈게요. 뭐야? 아니, 내 핸드폰에도 14만인데?
자,
아니, 내 핸드폰 6,800이야.
끝냈습니다. 안녕. 라이브에서 봐요, 나중에.
아니.
그냥 6,400인데요?
아, 핸드폰 해킹 당했네.
6,800?
뭐?
조작했네.
뭘 조작해?
내 핸드폰은 구독자 14만 명 그대로랑 조회수 6,400인데.
아이, 말이 안.
에이, 에이, 아니, 안 해?
어쨌든 너 나오긴 했어. 아, 구두 계약했어. 구두 계약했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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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응, 나와, 응, 응, 나와, 응, 나와, 응, 나와, 응, 응.
안 해? 응, 시작했어? 안 해? 안 해?
무조건 나오게 할 거야.